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지태 목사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오디오 큐티를 통해 여러분을 만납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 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일 절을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자, 일 절에서 좀 바꾸어 쓰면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말씀이란 부분입니다.
그냥 예수님이라고 해도 될 것을 생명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태초부터 계셨던 예수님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을 굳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었고 눈으로 보았고 우리 손으로 만졌다고 했습니다. 요한은 왜 예수님께 들었다고 하지 않고 생명의 말씀에 대해 들었다고 했을까요? 왜 예수님을 보았다고 하지 않고 생명의 말씀을 보았고 예수님을 손으로 만졌다고 하지 않고 생명의 말씀을 손으로 만졌다고 했을까요? 그것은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로 삼 년간을 함께 동거동락했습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요한이 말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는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얼마든지 나처럼 예수님께 듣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만진 것처럼 예수님을 친밀히 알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예수님 정말 뵙고 싶다. 예수님의 음성을 친히 듣고 싶다. 그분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내 신앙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세울 텐데, 그러면 확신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신비한 곳을 찾아다니지 말고 은사받고 능력받았다는 사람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말씀을 통해서 얼마든지 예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께 듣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이천 년 전 이스라엘 땅으로 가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직접 갈릴리 호수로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직접 예수님을 만난 것 같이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과 친밀한 사귐을 가질 수 있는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식상해하는 마음을 갖지 마십시오. 말씀은 언제나 진리이고 말씀은 언제나 우리를 하나님과 만나고 예수님과 만나게 합니다. 우리 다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주님. 요한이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께 직접 듣고 예수님을 직접 만나며 예수님과 동행했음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모두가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주를 더 친밀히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월요일, 나라를 위한 기도. 나라와 국민을 위한 국정 운영과 사회통합을 추구하는 당정청이 되고 계속되는 분열과 분쟁은 멈추고 나라가 안정을 찾게 하소서. 대통령과 정부, 정치, 경제, 사회의 지도자들이 나라를 위하여 다툼을 그치고 약자 돌봄과 민생에 집중하는 데 협력하게 하소서. 전보다 더 성숙한 시민의식을 갖추는 대한민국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덕목들이 사회의 미덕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